안녕하십니까. 저는 ISV 기술 전략을 맡고 있는 박준우입니다. 사진은 5만 원 냈고요. 이 시간을 빌려서 그 마이크로소프트가 현재 ISV 파트너분들과 공동 성장을 위해 제공해주고 있는 프로그램들을 이제 소개를 하고 추가로 파트너분들이 조금 어려워하시는 marketplace에 솔루션을 등록하는 방법들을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우선 MCPP와 그 안에 속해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는데요. 공동성장, 이것이 마이크로소프트 클라우드 파트너 프로그램의 목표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제품을 사용하는 파트너 기업의 규모가 커지면 마이크로소프트도 성장을 한다라는 철학을 바탕으로 이게 준비가 된 프로그램인데요. 보다 솔루션 개발이 수월하게 될 수 있도록 하고자 하는 것이 요지입니다. MCPP는 파트너에게 제공하는 모든 프로그램들을 포함하는 umbrella term이고요. 결국에는 시장의 수요랑 고객을 발굴하고 영업 전략을 최적화 그리고 장기 수익 창출을 위해서 positioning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MCPP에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여기 보이시는 모든 프로그램들이 MCPP 안에 파트너들이 활용할 수 있는 프로그램들이고 모든 파트너들이 활용할 수 있는 프로그램들은 옅은 회색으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중에서 ISV들에게 특화된 프로그램들은 다음과 같고요. 오늘은 이 중에 세 가지 프로그램에 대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글로벌 고객들의 그 ISV 솔루션을 찾아서 바로 사용할 수 있는 Commercial Marketplace Store에 대한 설명을 드리겠고요. Store이고요. 그리고 ISV 기업들을 위한 ISV Success Program, 또 스타트업 기업들을 위한 Founders Hub, 이렇게 세 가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다양한 혜택을 제공하는 프로그램들에 대한 설명을 드리겠고요. ISV Success Program은 time to market 가속과 더 많은 고객을 만날 수 있도록 하는 프로그램입니다. 다양한 기술적, 마케팅적, 영업적 지원이 제공되고요. Azure credit을 포함해서 다양한 서비스의 혜택을 드릴 수 있습니다. ISV 비즈니스 성장을 위해서 강력한 tool 제공이 되고요. 1대1 상담, 교육 이런 것들이 지원되고요. 무엇보다도 앱 개발에 도움을 주고 Commercial Marketplace 등의 솔루션이 알려지고 시장 진입을 위해 전략을 짜고 성공적인 어플리케이션을 위한 보상을 위해 만들어진 프로그램입니다.
자격 조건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B2B 솔루션 vendor하고 또 commercial marketplace 등록할 계획이 있으시면 바로 가입이 가능하십니다. 그래서 ISV Success Program에는 약 1억 5천만 원 우리나라 돈으로 환산을 하면 넘는 혜택을 받으실 수 있고요. 여기에 포함되는 거는 이제 Azure credit뿐만 아니라 지원 프로그램들 D365, M365, GitHub, Visual Studio 구독 등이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추가로 다양한 워크샵이라든지 샘플 코드를 포함한 컨텐츠도 제공이 되고요. 1대1 앱 아키텍처 디자인 세션도 갖고 아키텍처 리뷰 세션들도 진행이 됩니다. 시리즈 D 이전의 ISV들은 Founders Hub 플랫폼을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혜택을 사용할 수 있는 기간이 좀 유연하다는 점에서 ISV Success Program과 좀 차이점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 기업 또는 솔루션의 구현 정도에 따라 크게 이제 네 가지 단계로 나눠지고 해당 단계에 맞는 혜택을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맞춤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가입을 하시기 위해서는 링크드인 그 계정만 있으시면은 바로 가입이 가능하시고 딱 제한이 있다면은 1만 불 이상의 그 무료 Azure를 사용하셨던 적이 있다면은 Founders Hub 가입은 조금 힘드십니다. 스타트업의 이제 제품 개발 단계에 따라 제공이 되는 혜택이 조금씩 달라집니다. 그래서 기획 단계냐, 개발 단계냐, 성장 단계냐, 스케일 단계냐에 따라서 주어지는 혜택들이 조금씩 달라지는데요. 예를 들어서 이제 기획 단계에 가입이 된 상태에서 개발 단계로 넘어가시면은 그 실제로 이 혜택을 활용할 수 있는 기간들이 늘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각 단계별로 1년씩 주어지고 scaling 단계인 경우에는 2년이 주어지기 때문에 타이밍만 잘 맞추면 굉장히 장기간 동안 그 혜택들을 누릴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외에도 그 LOB, Line of Business, 즉 기업 내부에서 사용하기 위한 Biz App ISV Connect 프로그램과 또 특정 마이크로소프트 기술 또는 제품에 대한 이해도가 높다고 평가되는 제공된 타이틀이라든지 혜택을 제공하는 Solution Partner Designation도 있는데요. 오늘은 이제 당장 활용할 수 있는 이제 두 가지 ISV Success 프로그램과 Founders Hub에 대한 설명을 간단하게 드렸습니다. 그 MCPP에 가입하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partner.microsoft.com에 들어가셔서 바로 이제 파트너로 활동하기 버튼을 눌러주시고 몇 가지 답변만 가입하시면은 바로 가입이 가능하십니다. 다음은 제가 생각하기에 이제 ISV 파트너들이 가장 빨리 새로운 고객을 유치할 수 있는 방법이라 생각하는 프로그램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수백만 명이 되는 고객층에게 바로 파트너 솔루션을 제공할 수 있는 commercial marketplace, 최대한 토어로 말하겠습니다. Commercial marketplace는 좀 길기 때문에.
Store 또한 이 MCPP 안에 포함이 됩니다. 이 store에 이제 솔루션 등록하든지 편집을 하기 위해서는 파트너 센터를 활용하셔야 되고, 마이크로소프트 Commercial Marketplace는 솔루션을 위한 카탈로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카탈로그 조절하기 위해서는 파트너 센터, 그리고 실제 고객들이 들어가서 막 들어간 store는 Commercial Marketplace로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이 store의 목적은 마이크로소프트 고객들에게 최고의 솔루션을 제공하는 것이 그 목표입니다. 보통 store, 이제 Commercial Marketplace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비즈니스 솔루션을 위한 AppSource랑 Azure에서 작동하는 솔루션을 위한 Azure Marketplace입니다. AppSource에 등록된 앱들은 마이크로소프트 제품에 이제 직접적으로 연동이 되는 앱들이고요. D365, Teams, SharePoint를 포함한 M365, Power Platform에 연동되는 솔루션들을 이제 고객들이 구매할 수 있는 store입니다. 그래서 SaaS 솔루션도 등록 가능하고요. 비즈니스를 하는데 도움이 되는 어플리케이션을 찾고 구매하고 그걸 또 배포할 수 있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용자 시점에서는 AppSource에 들어가서 필요한 앱을 검색하고 구매하기, 받기, 설치 버튼을 누르면은 등록 절차를 거쳐서 이제 설치가 완료되고 바로 그 앱에서 사용이 가능한 겁니다. 지금 이 화면에 보이는 거는 위키피디아의 AppSource 앱이 등록이 돼 있는 거고요. 이 앱에 보이는 거는 그냥 워드에서 특정 단어를 선택하면은 거기에 이제 위키피디아 페이지가 바로 보여주는 앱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store는 이제 Azure Marketplace는 Azure에서 동작하는 그 Azure를 위한 솔루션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IT 기업이라든지 이제 개발자들을 위해서 솔루션의 집합한 집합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Azure 화면에서 Marketplace를 들어가면은 원하는 카테고리별 솔루션 구분이 돼 있고 정리가 돼 있고 이제 설치를 하게 되면은 우리가 보통 VM을 갖다가 배포를 할 때 나타나는 화면이 바로 나타납니다. 이제 그래서 자, 아까 보신 거는 이제 고객의 구독, Azure 구독에 이제 ISV 솔루션을 배포하는 방식, 아까 PositiCube에서 설명했던 방식이라고 하면은 또 SaaS 방식도 있습니다. 그래서 SaaS 솔루션의 경우는 설치 절차가 필요 없습니다. 어차피 이거는 이제 ISV의 Azure 계정에 이게 설치가 사용자가 추가가 되는 컨셉이기 때문에 resource를 만드는 방식이 그냥 고객의 Azure 구독에서 resource를 만드는 방식이 왼쪽에는 보이는 화면이라면은 오른쪽에 보이는 거는 바로 SaaS처럼 사용자가 바로 구독할 수 있는 방식입니다.
그럼 솔루션, 즉 오퍼를 store에 등록하는 방법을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부분을 좀 많이 이거를 알려두시면은 아, 이렇게 진행이 되는구나 이렇게 파악하실 수 있으시고 신규 솔루션, 여기서는 오퍼라고 많이 말하는데요. 오퍼를 신규로 등록하는 등록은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파트너 센터에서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아까 MCPP에서 가입하기 위해서 보였던 사이트에서 로그인을 하신 다음에 파트너 센터를 그쪽에서 바로 들어가실 수 있습니다. 파트너 센터에서 이제 marketplace 오퍼 화면을 들어가시면 이제 등록할 수 있는 오퍼를 등록된 완료가 된 오퍼들 확 보실 수가 있고 AppSource나 Azure Marketplace에 새로운 솔루션 등록하시려면 여기 왼쪽에 보이는 Commercial Marketplace, 오피스, Teams 앱 아니면은 SharePoint 솔루션 등록하실 때는 오피스 Store, 오른쪽에 있는 오피스 Store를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앱의 성격에 따라서 AppSource나 Azure Marketplace 그리고 M365 안에 있는 store 등록이 됩니다. 그래서 전부 다 등록이 될 수도 있고 또 앱 성격에 따라서 특정 store에서만 등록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 부분은 이제 승인 과정에서 결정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선 오피스 Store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오피스 add-in, SharePoint, Teams 앱을 위한 솔루션을 등록을 하실 수 있는 거고요. 왼쪽에 보이시는 게 이제 Teams 앱에 들어갔을 때 그 앱들이 보여지는 방식, 오른쪽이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이제 add-in을 선택할 수 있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바로 이 해당 사용하고 있는 고객들한테 targeting을 하는 거죠. 그래서 본격적으로 한번 솔루션을 등록하는 과정을 보여드리겠는데요. 우선 Commercial Marketplace 들어와서 새로운 오퍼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새로운 오퍼 버튼을, New Offer 버튼을 눌러주고요. 그러면은 실제적으로 오퍼 종류가 쭉 나옵니다. 그래서 각 오퍼마다 입력해야 되는 데이터들이 다 다릅니다. 그래서 지금 총 현재 Commercial Marketplace는 12가지의 오퍼 종류를 이제 등록을 하실 수 있고요. 배포 방식이라든지 배포의 위치, 또 오퍼, 또 그러니까 위치나 배포의 위치나 방식에 따라서 오퍼의 종류를 선택을 하게 되고요. 이 중에 AppSource만 등록이 가능한 오퍼들도 있고, 그리고 SaaS 오퍼, 뭐 managed offer, virtual machine offer, 뭐 컨테이너 오퍼 등을 등록하실 수 있습니다. 이게 되게 복잡할 것 같은데 어떤 형식으로 등록할지 좀 고민이 되시면은 이 화면 보이시는 workflow를 따르시면 보다 쉽게 오퍼 종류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D365라든지 Power BI에 추가되는 경우에는 D365 오퍼, Power BI 오퍼로 등록하시면 되고, SaaS는 서비스 제공자, 즉 파트너사, ISV사의 이제 Azure 계정에 배포가 되는 것이고, 그 외에 이제 고객의 구독에다가 이제 배포를 해야 되는 상황에서 그 중에 이제 하나의 virtual machine 이미지를 패키지화 가능한 경우는 이제 VM 오퍼, 컨테이너화가 가능하고 Helm chart로 배포가 가능하면은 컨테이너 오퍼, 그리고 자체 솔루션 이외에 cognitive 서비스처럼 좀 다양한 이제 Azure 서비스를 활용해야 된다 하면은 Azure Application 오퍼로 등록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고객별로 customization을 해줘야 된다. 아까 포지큐브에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고객의 데이터를 갖다 parsing 해줘야 하는 단계를 customize 해줘야 된다 하면은 SaaS로 등록하되 여기서 이제 연락 요청을 하고, 또 보통 이제 바로 거기서 결제가 되지 않기 때문에 마이크로소프트를 통한 판매를 안 해서 나한테 연락을 해달라 이렇게 설정해 주시면은 보통 그렇게 등록이 가능하십니다. 오퍼 형식에 따라 또는 MS 통해 판매하느냐에 따라서 이제 설정값이 많이 바뀌는데요. 예를 들어 SaaS의 경우에는 MS를 통해 판매를 해야 하면은 landing page라든지 landing page를 설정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즉 방문 페이지를 설정해 주는 건데요. 나라별로 MS를 통한 판매가 가능한 나라가 있고 불가능한 나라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의 경우에는 이제 WebDirect나 Azure Pass로 구매가 가능하고요. 좀 EA 같은 경우는 좀 막 지금 현재 그걸 해결하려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오퍼를 등록하실 때는 국가별로 별도의 오퍼를 등록을 하시는 게 가장 적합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설명을 드리겠고요. 그래서 이제 SaaS 오퍼를 예를 하나 들자면은 우선 오퍼 아이디랑 alias를 등록을 해주시고, 그리고 SaaS 오퍼 생성 시 가장 첫 번째로 나오는 게 오퍼 setup 화면이고, 아까 말씀드렸던 마이크로소프트를 통한 판매를 할지 안 할지, 과금 처리를 고객과 파트너가 직접 하길 원하신다면은 여기서 no를 선택하시면 되고요. 그럴 경우에는 preview audience라든지 기술 구성이라든지 뭐 가격 정책 이런 것들은 설정 안 하셔도 됩니다. 하지만 이제 BYOL, Bring Your Own License라든지 customization이 어느 정도 필요하고 사전에 상담이 필요하면은 여기서 이제 contact no라고 설정하시고 이제 contact me로 설정하면은 바로 고객이 연락을 하게 됩니다.
MS를 통한 판매를 설정하지 않았을 때 최소의 설정을 하시면 되는 거고요. 다른 오퍼들도 이 부분은 공통적으로 설정하셔야 됩니다. 첫 번째는 이제 lead를 생성을 했을 때 실제로 ISV 파트너들한테 어떻게 연락이 갈지 현재 이제 CRM 시스템을 설정할 수 있는 거고요. AppSource나 Marketplace에서 생기는 모든 lead들이 비즈니스 lead랑 비즈니스 opportunity들이 사용하시는 CRM 시스템들과 연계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현재 지원하는 CRM은 Marketo, Salesforce, 그리고 Dynamics 365, Azure Table, 그리고 HTTPS endpoint로 설정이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각 CRM 시스템마다 좀 설정해야 되는 것들이 조금씩 차이가 있습니다. 다음은 제품의 속성을 설정하게 되는 건데요. Marketplace의 솔루션 분야별로 검색 편의성을 위해서 두 가지 카테고리로 설정해 주셔야 되고, 카테고리가 솔루션이 AppSource 또는 Azure Marketplace의 둘 중에 하나 또는 둘 다 어디에 등록될지를 결정하게 되는 요소입니다. 그래서 IT 및 개발자 대상 앱은 Azure Marketplace, 비즈니스 고객 대상 앱은 AppSource에 등록이 되고요. 둘 다 등록도 가능합니다. 다음에 이제 제공 서비스의 목록이고 그 오퍼에 대한 기본적인 설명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솔루션 이름, 검색 결과에 설명하는 부분, 그리고 솔루션의 설명, 시작 방법, 검색 키워드, 프라이버시 링크, contact 정보 등 로고라든지 스크린샷, 비디오 같은 것들 등록하실 수 있는 거고요. 여기서 모든 걸 등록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Marketplace에 나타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은 만약에 마이크로소프트를 통한 판매를 하겠다라고 이제 설정을 하면은 만약에 이제 해외 쪽에다가 솔루션 판매하겠다고 하면은 이거를 enable 시키는 게 가장 편할 수도 있고요. 이렇게 설정하게 되면 과금 정책이랑 기술 구성들을 설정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아까 SaaS 같은 경우는 직접 연락해 달라고 했다면 지금은 SaaS를 등록했을 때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가 그 과금을 관리를 할 때 어떻게 등록하는지 나타나는 거고요. 오퍼가 처음으로 이제 store가 등록됐을 때는 이 오퍼가 처음 등록됐을 때 특정한 개인한테 preview 샘플 줄 수 있는지를 선택하는 부분이고, 다음은 이제 과금 플랜을 정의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과금 정책 이름과 그 과금 정책의 그 설명을 정의하시고 그리고 해당 혜택을 적용할 지역을 설정합니다. 그리고 과금 방식과 과금을 정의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매월 과금하는 방식, 과금 기간 등 이런 것들을 다 설정해 주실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기술 구성을 설정해 줘야 됩니다. SaaS의 경우에는 고객이 구매 버튼을 누르면은 고객용 방문 페이지를 설정해 줘야 됩니다. Landing page가 필요해요. 그래서 고객의 구독 정보를 관리할 수 있는 webhook 또한 필요하고요. 그리고 이것이 이제 ISV Azure 계정에 올라가기 때문에 tenant ID라든지 또 해당 앱 아이디를 등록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구독 고객의 입장에서 보면은 사용자가 SaaS 구독 버튼을 누르면은 이게 원하는 구독 계획을 선택을 하고 주문 버튼을 누르면은 landing page로 보내지는 버튼이 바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SaaS 솔루션의 경우는 marketplace와 ISV 서비스 간의 통신 flow를 보여주는 화면이고요. 구매를 하게 되면은 이제 marketplace에서 landing page로 authentication code를 같이 보내줍니다. 그러면은 ISV는 Commerce API를 통해서 ISV에서는 validation하고 resolve를 해주고요. 그리고 ISV에서 provision이 끝나면은 그 활성화 데이터를 Commerce API를 통해서 marketplace에 다시 보내주는 겁니다. 그래서 오른쪽에 보이는 거는 고객이 그 구독 정보를 관리를 하고 싶을 때, 할 때 그 뭐 renew 한다든지 취소한다든지 refund를 받는다든지 그런 것들을 할 수 있게끔 webhook이 동작하는 방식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컨테이너로 이제 오퍼를 등록할 경우에는 가격 정책도 설정하고 기술 구성을 설정하게 됩니다. 그래서 컨테이너로 제공하기 때문에 이미지 설정을 위한 Azure Container Registry 연관된 정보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네, 그 MS를 통한 판매를 설정했다 했을 때는 컨테이너 방식을 가격 책정 및 가용성을 설정하게 됩니다. 그래서 가격 책정 기준이라든지 가격 설정을 해주게 되고요. 클러스터 확장 유형, 그래서 extension을 설정해주고 컨테이너 cloud native application bundle을 추가를 해줍니다. 이를 위해서 이제 registry랑 repo 그리고 번들을 설정하게 되는 거고요. 이제 시간이 다 됐기 때문에 빨리 진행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이제 managed application, 다양한 서비스들을 Azure 서비스들을 사용해야 됐을 때에 대해 그거를 제품을 등록을 하시려면 배포를 위한 이제 기술 구성을 정의하게 되시고 고객이 이제 솔루션 배포를 하기 위해선 template을 제공해 줘야 됩니다. 그래서 main template JSON은 어떤 resource를 어떻게 활용할지 어떻게 설정할지에 대한 ARM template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create UI definition은 사용자가 이 자기 환경에 배포를 할 때 나타나는 메뉴들을 정의를 해주는 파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commercial marketplace에 이제 오퍼를 등록하는 방식은 오퍼의 형식 그리고 고객 실제 솔루션의 방식에 따라서 굉장히 많이 달라진다는 걸 보실 수 있겠고요. 그래서 그거에 따른 등록 절차를 설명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만 준비를 했고요. 뭐 시간이 다 됐기 때문에 저는 이만 물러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